되겠죠? 녹화 시작. 아까 그물 패턴 쓰고 날려서 아무도 그물 안 맞으면 오 초 정도 그러게 돼요, 이거. 다시 안 날아요, 그 다음에. 오 초 있다 날아가요. 그러니까 그때 홀딩하지 말고 카운터로 때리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. 램파드도 배리어 깨고 나서 딜 시작해야겠죠? 아니요, 그물 맞으면 우리가 홀딩 당하죠, 우리가. 쟤가 말고 우리가. 그러니까 그물 맞으면 그 폭격을 하고 내려오는데 그땐 다시 날아요. 그러니까 그때는 홀딩 해야겠죠. 네. 적출해보세요. 해봐야죠, 이런 거. 때려야죠, 나왔을 때. 그냥 어디까지 할 줄 아나 보는 거예요. 어디까지 할 줄 알고 뭐뭐뭐를 할 줄 아느냐. 그거. 일정 시간만. 그러니까 저 불만 막아주는 거죠. 불만 저거. 그거는 아마 뭐 광기나 그런 걸로 죽은 거 이제 부활하는 판정 이런 거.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완전히 죽어야 이제 없어지는 판정이에요. 어, 이건 버그. 이건 버그. 이건 버그. 이건 버그예요. 패턴 아니에요. 이건 버그예요.
광폭화 그 아까 그, 그 뜨면은 나와요. 그러니까 용광로에서 힘을 얻는 컨셉이기 때문에 얘 본체는 용광로예요, 용광로. 저 사람은 무시하시면 돼요. 저거 그냥 어 뭐랄까 뭐랄까 눈속임 그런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쟤는 본체가 하부부가 아니라 이 용광로예요. 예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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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부부 그 저 사람 모양을 잡아서 하는 게 적출인데 둘이 피통을 공유해요. 하부부를 때려도 피, 그 용광로 피통이 까이고 용광로를 때려도 하부부 피통이 까져요. 그러니까 결국엔 둘이 똑같은 거예요. 보시면 걔는 안 들어가요, 딜이. 처음에 그 적출할 때 말고. 그 정보창 보면은 데미지 리포트 있죠, 딜표. 거기 보면은 보스 파탄의 하부부랑 하부부 용광로 두 개가 있어요. 걔가 피통을 공유해요, 서로. 똑같은 걸로. 근데 용광로가 방어력은 조금 더 낮아요. 하부부는 조금 더 높고. 그래서 이제 하부부가 적출kill 내려면 그만큼 딜이 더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그 템으로 딜이 돼요. 그러니까 대행님은 지금 끼고 있는 나요. 나요. 충분히 나요. 아, 나 취했나? 왜 말이 이렇게 안 나오지?